항상 위험에 잘 대비하는 게 지도자예요. 성과 내려고 애쓰면서 나 이렇게 잘했다. 성과 낼 필요 없어. 안전할 때는 국민이 지도자가 필요 없어요. 이렇게 위기 상황에서 필요한 거야. 비 많이 온다고 했잖아. 그럼 지도자는 어디에 집중해야 돼? 아, 비 많이 오면 우리 충북도는 어디가 낮은 지역이지? 침수될 지역을 미리 보고해라. 어디 어디 위험하다. 그럼 거기 경계 근무 서라. 비가 많이 내려도 밑에 사람들, 약자들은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두려움이 뇌를 쳐서 스스로 결단하는 능력이 없어. 스스로 결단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은 강자 마음을 쓸 수 있는 사람이거든. 아랫사람일수록 그걸 못 써요. 그러니까 윗사람이 필요한 거야. 이때 결단 내려주면서 이제 차단막 내리고 차 진입 못하게 해라. 이것까지 지시해줘야 되는 거야. 몇 군데 딱 요주의. 그게 어렵지 않은 거거든. 거기까지 생각이 안 미쳐. 왜 맨날 약자 마음으로 윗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니까. 이래서 리더가 될 사람은 반드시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약자 마음 청산해서 위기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지혜를 길러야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 이 공부 꼭 필요해요. 특히 리더들은 다 마음 공부해야 나라가 안전해요.